자, 오늘 백신을 맞으러 가는데 저는 모더나 백신을 맞습니다. 어떤지 한번 제가 맞아보고 오늘 생생하게 브이로그로 남겨드릴게요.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신분증과 함께 문진표를 작성하고 제출해야 돼요. 아직 맞기 전인데 벌써부터 피곤합니다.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 모더나를 오른쪽 팔에 맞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백신 처음 맞고 살짝 호흡기가 오네요. 살짝 따끔했어요. 따끔하고 약간 아! 하는 느낌인데 3초, 하나, 둘, 셋, 5초 이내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프거나 그러진 않고요. 한번 경과를 지켜보겠습니다. 접종한 지 20분에서 30분이 경과했습니다. 증상은 우선 이 팔을 이렇게 구부리면은 팔이 조금 아파요. 저려요. 쥐난 듯한 느낌? 그리고 어깨를 올리면 다들 뻐근하다고 하는데 저는 뻐근하거나 그러진 않고 아프지도 않아요. 근데 살짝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사바늘을 놨을 때 그런 느낌 조금씩 오고 있어요. 이제 아마 저릴 것 같은데 한 20, 30분 됐을 때 증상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백신을 맞은 지 5시간이 경과했습니다. 이제는 어깨를 이렇게 팔을 올리면 살짝 멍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눌러도 약간 멍든 것 같은 느낌? 머리가 아프거나 두통이나 팔을 진짜 강철의 연금술사처럼 이렇게 못 움직이는 분리된 느낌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5시간 경과했습니다. 백신 맞은 지 12시간 경과. 어깨 들어 올리는 게 아프고, 딱히 아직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어깨가 점점 아프다. 결린다. 아직 이 손 구부리는 거 좀 아프고, 그리고 어깨 올리면은 뻐근하다. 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어깨가 다 안 올라가요. 12시간 됐는데 아직 열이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내일 이튿날 다시 뵐게요. Good night.
22시간 하고 반 정도 지났습니다. 어, 어, 잘 안 움직여요. 열 너무 많이 자서 머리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좀 괜찮은데, 아니 어제 보니까 이 스티커를 주사 바늘에 안 하고 그 위에 붙여놨더라고요. 어제 떼다가 알았어요. 우선 이 팔을 구부리는 건 더 안 되고 있어요. 힘이 빠지고 쥐나는 듯한 느낌. 우선 딱 하루가 지났고 이튿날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Good morning.
열납니다. 이틀하고 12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열나서 드디어 타이레놀 하나 먹었습니다. 온몸이 몸살 난 것처럼 열나고 어깨는 강철의 연금술사가 된 것 같네요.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어요. 마찬가지로 손은 이게 최대고 손에 힘도 많이 안 들어갑니다. 우선 자보고 3일차 되면은 한 번 더 경과를 지켜보겠습니다.
백신 맞은 지 3일차고요. 지금 어제 타이레놀 먹고 자서 몸이 좀 괜찮았어요. 열이 많이 올랐었는데 많이 떨어졌고, 이제 팔이 잘 올라가요. 원래 어제 완전 샹크스처럼 여기 팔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제 팔이 잘 올라가고, 근데 아직까지 어깨는 이제 괜찮은데 아직 이 팔 움직이는 거는 아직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힘도 잘 안 들어가고 쥐난 것 같은 기분? 근데 조금씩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3일차 끝이고요. 아마 별다른 증상은 따로 없을 것 같아요. 후기 끝.